메모리 반도체 감산 효과에 AI 열풍까지 더해지면서 상반기 테크 섹터는 큰 상승폭을 보였습니다. 연초에는 삼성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 투자로 로봇주들이 달리더니 이후 AI가 바통을 이어받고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최근 단기 과열로 시장이 조정에 들어갔음에도 반도체 섹터는 여전히 강력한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분기 메모리 반도체 바닥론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던 사람들도 점점 줄어드는 분위기입니다. 최근 엔비디아 주가 상승을 보면 테크 시장의 현재를 얼핏 알 수 있습니다. 초반에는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가 큰 폭의 상승세를 기록했고 이후 엔비디아 관련 수혜주들이 올랐습니다. 일본 기판업체 이비덴의 경우 5월에만 50% 주가가 올랐습니다. SK하이닉스도 연초 대비 60% 올랐죠. 한미반도체는 두세 배 올랐습니다. 확장이 일어나면서 디램 관련주들이 주목받았습니다. HBM에 이어 DDR5 관련주들이 주목받았고요. 앞으로 주목할 부분은 서버용 SSD와 낸드 플래시 관련주, 데이터 센터 인프라 관련주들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메모리 반도체 반등 사이클과 AI 혁명 사이클이 중첩돼 최근 반도체 주가가 크게 상승한 것이죠. 챗GPT 임팩트로 인해 AI용 서버 투자가 생각보다 빠른 속도로 올라오고 있고 HBM 등 고성능 메모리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증시뿐 아니라 미국, 일본, 대만 등 테크 산업 국가들은 엔비디아와 누가 친한 업체냐를 찾고 있죠. 원래 SK하이닉스와 마이크론은 주가 방향이 거의 동일한데 엔비디아가 이런 방향성까지 바꿔놓았습니다. 이제 엔비디아, SK하이닉스 등 대형주에서 소부장주로 관심이 옮겨가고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소부장 섹터에 좀 더 힘을 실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반도체 투자를 축소하고 감산 기조에 돌입했지만 반도체 서플라이 체인 안에서 완전히 분위기가 다른 영역이 있습니다. 바로 EUV와 어드밴스드 패키지입니다. 향후 기술 경쟁에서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모든 반도체 업체들이 두 영역에서 투자를 줄일 수 없습니다. 관련 종목들을 주목해야 합니다. AI, 자율주행차, 메타버스 디바이스 등 새로운 수요처가 부상하면서 파운드리 산업은 앞으로 더욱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삼성전자 파운드리가 심혈을 기울이는 3나노 GAA 관련 공정도 주목해야 합니다. AI, 자율주행차, UAM, 로봇, 메타버스 등 어떤 산업이 부상하든 기본적으로 중요한 반도체 기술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전공정에서는 EUV, 후공정에서는 어드밴스드 패키지입니다. 최근 관련주들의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EUV 관련주 중에는 SNS텍이 대표적이고요. AVP 섹터에서는 한미반도체가 있습니다. HBM 관련주 중 핵심은 한미반도체입니다. 최근 시총이 3조 원에 이르면서 밸류에이션 부담은 다소 있지만 아직 모멘텀은 많이 남았습니다. TSMC를 상대로 50% 이상의 영업이익을 내고 있는 고압수소 annealing 업체 HPSP도 주목할 만합니다. 참고로 이 회사 2대 주주가 바로 한미반도체죠. 실력 있는 회사는 어떻게든 엮인다는 생각이 듭니다.
밸류에이션 매력도 있고 향후 주목받을 소부장 섹터는 공정 케미칼 쪽으로 봅니다. 국내 3대장으로 동진쎄미켐, 솔브레인, 한솔케미칼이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모바일 AP 재고 조정 영향으로 실적이 악화돼 있는 리노공업도 주목할 만합니다. 나쁜 상황도 피크 아웃하면 주가는 반대로 오르는 법이죠. 제가 말씀드린 기업 관련 내용은 참고만 하시고 투자의 판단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야 한다는 걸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